네, 여러분 사진이나 동영상 혹은 문서 파일 같은 경우에 깨져가지고 못 보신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시죠? 깨진 파일을 복구하여 열 수 있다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어떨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 좋아요가 200개를 찍을 수 있을까요? 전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를 누를 시간 3초 드리겠습니다. 3, 2, 1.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Futzang입니다. 오늘은 손상된 동영상, 사진, 문서 등을 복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원더쉐어에서 나온 리페어릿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손상된 동영상, 사진, 문서의 손상 정도에 관계없이 복구할 수 있는 원스톱 솔루션이라고 합니다. 프로그램 설명을 좀 보자면 3click process라고 파일 추가하고 복구하고 저장하고 이렇게 바로바로 나온다고 합니다. 바로 한번 다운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치하는 창이 떴고 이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그램 인터페이스 굉장히 간단하게 보이고 오늘은 동영상 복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그램을 보시면은 되게 직관적으로 동영상 복구, 사진 복구, 파일 복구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동영상 복구를 한번 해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깨진 동영상 파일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깨진 동영상 파일이라는 파일을 이제 복구를 해볼게요. 네, 근데 갑자기 복구가 실패했다고 뜨네요. 고급 복구를 시도하면 된다고 합니다. 고급 복구를 눌러볼게요. 아, 같은 장치를 사용하여 복구할 샘플 동영상을 추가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같은 장치로 찍었던 이 샘플 영상을 클릭을 해서 넣어볼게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손상된 파일이 있으면은 그 손상된 파일을 만들었던 카메라 같은 걸로 똑같이 영상을 새로 찍어서 만들어 봐라 이겁니다. 이렇게 복구가 되네요. 고급 복구하니까. 와, 복구가 됐습니다. 미리 보기를 해볼게요. 오, 이렇게 복구가 아주 잘 된 걸 보실 수 있고, 이 미리 보기 영상 같은 경우에는 해상도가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직 돈을 안 냈고 무료로 이렇게 보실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저장을 할 때는 등록을 해야 되지만 무료로도 이렇게 미리 보기가 가능하다는 거, 저는 이게 굉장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막상 복구를 했는데 그 파일이 깨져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얘는 미리 보기로 파일이 멀쩡한지 안 멀쩡한지 확인을 할 수 있다는 거. 네, 그럼 저장을 해볼게요. 네, 등록이 완료됐고요. 어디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 네, 깨진 동영상 파일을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 원본 파일이 4K 화질로 다 잘 살아났습니다. 깨진 파일인데 4K로 이렇게 살아난 거 보면은 프로그램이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네, 오늘은 원더쉐어에서 나온 리페어릿이라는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봤고요. 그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도 많은 클릭해서 한번 구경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퓨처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